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서 이민을 가거나 유학을 가서 미국 사회에 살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거 알려드릴게요. 어린아이한테 함부로 하면 큰일 납니다. 한국에서는 흔히 뭐 그냥 동네 꼬마애들이 시끄럽게 한다거나 뭐 그러면은 어른들이 그냥 가서 윽박 지르죠. 꼬맹이들 막 혼내고 야단치고 뭐 그래도 한국은 뭐 그냥 괜찮은 문화잖아요. 그리고 조금 심한 어른들은 동네 꼬맹이들한테 꿀밤 주기도 하잖아요. 미국에서 그러면 큰일 납니다. 미국은 아동에 대한 그런 폭력에 대한 법이 아주 무-, 무시무시하게 돼 있어서 아동에게 폭언이나 폭행, 뭐 특히 성추행 이런 거 하다 걸리면은 완전 인생 나락으로 갑니다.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특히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어린아이에 대해서 막 어른이 막 혼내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관대하고 뭐 어른이니까 아이들 훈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미국 이제 내국인들 어른들 보면은 아이한테는 한없이 관대한 걸 볼 수 있어요. 그게 미국 문화입니다. 아이가 뭔가 뭐 잘못하면은 뭐 그들 부모가 해결해야 될 일이지 절대 옆집 아저씨가 뭐라 그러면 안 됩니다. 옆집 아저씨가 괜히 뭐라 그러다가 뭔가 폭언이나 뭐 폭행 그런, 그런 걸로 한번 걸리면은 그냥 모든 게 끝이에요. 그럼 미국은 왜 그렇게 어린아이한테 뭔가 어, 잘못한 거를 굉장히 심하게 처벌하냐면 성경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천국을 볼 수 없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이 어, 사는 그런 삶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린아이들이 행복하게 이 그 땅 가운데서 뛰어놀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어린아이를 보호하는 법이 되게 강합니다. 성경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특히 미국의 보수 우파 정권들은 기독교를 바탕으로 한 보수 사회 질서를 어, 확립하려 하기 때문에 어, 어린아이에 대한 보호를 굉장히 크게 합니다. 그래서 어, 미국이 그렇다는 걸 아시면 되겠고요. 뭐 한 가지 더 뭐 정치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미국은 보수 우파는 성경적인 가치관이 굉장히 잘 지켜지는 그런 어, 사회를 선호하고 좌파 진보는 성경으로부터 자유, 그러니까 즉 반성경적인 것들이 좀 어, 활발하게 어, 사회에 구현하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성경에서는 어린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우파 정권에서 어린아이에 대한 인권을 굉장히 많이 챙깁니다. 반면에 이제 좌파 정권에서는 동성애자나 어, 성소수자 뭐 그런 분들에 대한 인권을 많이 챙기는 거죠. 그게 좌우가 그게 좀 다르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미국에서는 어린아이 함부로 혼내면 안 됩니다. 특히 옆집 꼬맹이들이 뭐 시끄럽게 한다고 해서 괜히 가서 애들한테 뭐 뭐라 그러고 특히 뭐 꿀밤 한 대 주거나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실제로 있었던 한인사회 레전드 사건인데, 한국인 할머니께서 자기 자녀가 미국에 이민 와 있는데 잠깐 뭐 놀러 오신 거예요. 놀러 와가지고 뭐 동네 사람들이랑 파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뭐, 뭐 그러다가 동네 미국인을 초대했는데, 뭐 한국에서 시골 할머니들은 뭐 옛날 할머니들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꼬맹이들 이쁘면, 특히 남자애들 이쁘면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고추 한번 만져보자, 뭐, 뭐 그런 게 하시다가, 그거는 진짜 미국에서 굉장히 심각한 성범죄예요. 그래서 한국 정서상 뭐 할머니가, 시골 할머니가 그럴 수 있다, 짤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뭐 판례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제가 알기로 그 할머니 그 뭐 성범죄로 잡혀가셔가지고, 하여튼 미국에서는 진짜 큰일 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린아이에 대해서는 무조건 아, 어른이 줄 수 있는 건 웃음과 친절뿐이에요. 그러니까 뭐 옆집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소란 피우거나 막 그러면은, 어, 애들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어, 그냥 보통 미국에서 사회 문제가 생기면 경찰을 부릅니다. 뭐 이웃이랑 말 섞을 필요 없어요. 그냥 경찰을 부릅니다. 그리고 근데 이웃이 경찰 부르기엔 평소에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는 사이다 그러면은 부모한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애한테 절대 화내거나 윽박지르거나 겁박하면 안 돼요. 거꾸로 마찬가지예요. 님의 아이가 뭐 미국에서 유학하거나 이민하다가 자녀를, 자녀를 낳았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쳐봐요. 그런데 옆집 아저씨가 뭐 우리 애가 길에서 뭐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혹은 자기네 집 애들이랑 뭐 시비가 붙었다고 해서 옆집 아저씨가 나와서 우리 애를 막 뭐라 그랬다, 뭐 꿀밤이라도 한 대 때렸다 그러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시는 거예요. 짤 없습니다. 미국에선. 아동에게 한 폭력 행사로 그냥 바로 경찰에 신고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한국은 솔직히 그렇잖아요. 뭐 이웃끼리 무슨 경찰에 신고하고 그러냐, 뭐 그런 정서가 있잖아요. 미국은 짤 없습니다. 우리 집, 우리 집 자식 건들면 무조건 경찰한테 신고하는 거예요. 그런 문화고, 아이를 건-, 건드리다가 걸리면은 형량이 굉장히 셉니다. 한국하고 레벨이 달라요. 그러니까 남의 집 애들 함부로 건들면 안 되고, 우리 집 애가 뭐 어른한테 무슨 일 당했다 그러면 바로 경찰입니다. 바로 고소. 그런 문화예요. 그러니까 어린애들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